자, 유튜브 녹화를 시작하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레전드 오브 이미르 10월 9일에서 10월 16일 패키지 효율 영상입니다. 현재 지금 다이아 시세는 여러분들 1대 9 정도고요. 일단 저 방금 이제 11만원 현질했어요. 이게 또 이제 주마다 매일매일 상품을 사야 하기 때문에 일단 이 금주의 할인권 구매해주고, 그 다음에 이 아스가드의 심장 2, 요거는 일단은 뭐 묻고 따지지도 않고 일단 사긴 사야 하는데, 시세 일단 보자면 일단은 여러분들 6휘장이 한 1000다이아 정도 하거든요. 6휘장이 한 1000다이아 정도 해요. 뭐 정확히는 972다이아인데, 그럼 972다이아 곱하기 2개 주고 그냥 다이아 4000개 주잖아. 그리고 그럼 여기서 59445 뽑기고 하나에 20원이에요. 그러니까 20원인데 11개 묶음을 14개 주고 개당 20원. 그럼 얘가 이제 3000다이아치. 그리고 이제 전설 포인트 덱은 여러분들 4560다이아 정도 해요. 승리인장 개당 100원으로 잡으면 300원. 그다음 상급으로는 한 700원 정도 합니다. 예. 그래서 얘가 얼마냐면 44, 45, 60, 10, 100, 1000. 그래서 얘가 한 14만원, 1대 9잖아 지금. 예, 얘가 그래서 13만 1256원 정도 해요. 예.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솔직히 말해서 이거 전설 포인트 덱이 여러분들 현금으로 치면 한 3만원 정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빼고도 10만원이긴 해요. 여기다 또 이제 30% 적용하면 되니까 이렇게 하면 77,000원이긴 하죠. 그러니까 저는 근데 이제 또 내 투력 기준에서는 이 전설 포인트 덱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영웅 포인트 덱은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내가 이제 1번이랑 3번을 왜 안 사냐면, 그게 여러분들 솔뽑을 120번 하면 영웅 확정으로 주잖아요, 매 주마다. 근데 이제 발키리랑 DC를 하면 2개씩 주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중복 영웅을 받게 되면 이게 스토리 덱 한 장을 주거든요. 그 느낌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이 영웅 포인트 덱을 별의 정수로 만들려면 1000다이아가 들어가요, 기대값이. 근데 뽑기로 하면 얘는 240다이아, 120 뽑기가 2400다이아밖에 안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스토리 덱을 사는 거는 좀 나는 개인적으로 아깝다 생각해. 그래서 이제 이거 1번이랑 3번은 안 사는 거거든요. 이거 계산해봤자 어차피 효율도 안 나오고. 예.
이거는 그리고 이제 여러분 매주 매주 나오는 거라서 뭐 이번 주만 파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파는 거라서, 예, 이거는 뭐 항상 제 거 영상 보신 분들은, 예, 귀가 아플 거예요. 이거는 계산 해볼 필요가 없어. 이미 계산을 항상 해놨기 때문에. 그래서 패스하고 바쁘니까. 그 다음 협력의 발키리 소환. 저번이랑 구성품은 뭐 달라진 건 없네요. 저번에도 이렇게 팔았잖아. 저번에도. 와, 근데 영웅 한 마리를 확정으로 주네. 와, 미친 거 아니야 얘네들? 와, 저번 주에 이 협력이 여러분들 50다이아 정도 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50다이아? 1200다이아 나누기 22. 그러니까 50, 이게 지금 이게 협력 1뽑에 54.54다이아 정도 하거든요. 그러면 55뽑에 다이아 1000개 주고, 아까 영웅 포인트 덱 1000원이라고 했고, 이거잖아요. 이거를 4번 사야 돼. 그러면 뽀찌로 이걸 줘. 아까 이거 내가 2400 다이아라고 했죠. 영웅 한 장에. 그리고 전설 포인트 덱이 4560 다이아. 이거는 의미 없고. 그러면 얼마냐면 4000, 5000, 5000 다이아인데 4번. 그리고 더하기 2400 더하기 4560. 그리고 1대1대 9. 그럼 얘가 현금 24만원치거든요. 근데 이제 얘는 55만원, 55,000원 곱하기 4번 사니까 22만원이잖아요. 그러니까 22만원 써서 24만원의 효율을 얻는 건데, 예, 비율이죠. 비율. 예. 그렇게 추천하진 않아. 그러니까 전설 포인트 덱 필요하면 사고, 그리고 이제 뭐 협력 이런 거 뭐 핵과금러들은 사겠지만 이제 우리 다 천장 뽑았잖아. 어? 얘도 뭐 똑같으니까 굳이 안 사도 되죠. 비추 비추. 그래서 얘만 별표 표시해주고, 그리고 전 이거 하나 사긴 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봐봐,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를 하나를 사. 그래서 여기서 뽑아. 그러니까 이제 저처럼 이렇게 이제 천장 다 찍으면 더 이상 현질할 필요가 없다 이 말이야, 내 말은. 어? 천장 다 찍으면 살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비추인 겁니다. 예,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별의 정수는 이제 이것도 이제 하나 사긴 샀어요. 이번에 이제 성장 이거 초기화 됐기 때문에 제작 들어가서 이벤트 들어가서 별의 정수 보시면, 예, 성장의 별 조각 이거 오늘 시작했습니다. 10월 9일 경회 컬렉션. 예, 하실 분들은 하시고, 예, 그래서 저는 샀고요. 그 다음에 영롱한 소환상자 보자.
1200 다이아 나누기 44개. 뭐 주냐 여기서? 쓰레기 주네요. 예. 27다이아? 비싸긴 하네. 원래 휘장 개당 20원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솔직히 비추긴 해요. 얘 한번 볼까요? 얘는 뽑기권이네 그냥. 2000 다이아기 77, 25다이아네요 뽑기. 예. 예, 오바네요. 그러니까 이것도 비추야. 비싸. 예, 너무 비싸요. 예, 저 같으면 안 사요. 그럼 이거는 아까 내가 필요했으니까 이거는 하나 샀고, 뽑기 이거 천장 안 찍은 사람은 거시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얘도 개당 20원이거든요. 그러면 11 곱하기 12 곱하기 개당 20원 하고 2640에 각성의 인장은 한 50원 정도 하거든요. 승리의 인장은 개당 100원이고, 그리고 모래시계는 의미 없어서 그러면 얼마야? 2490다야? 완전 창렬이지 그냥. 예. 이 모래시계가 필요하나? 모래시계를 파네? 모래시계 의미 없지 않나요? 요즘 세상에? 예, 이것도 창렬? 얘도 뭐 볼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 육휘장이 1000다이아라 했죠 여러분들? 그래서 2000다이아. 그리고 11개 15, 11개 묶음이 15번 주고 개당 20다이아니까 3300원에 아까 전설 포인트 덱 4560에 영혼 포인트 덱 2000, 나머지 의미 없고 하면 5300, 4060, 20, 1000. 그냥 딱 시세네 얘는 그냥. 그냥 시세인데 그 스토리 덱 필요한, 예, 과금러들 사는 상품이네. 예. 그냥 딱 시세 그냥. 해자는 아니야. 그래서 그냥 결론은 그냥 아스가드르 심장만 사세요. 이거 30% 할인 받아가지고, 예, 예, 77,000원에 구매하시면 됩니다. 예. 그럼 돼요. 나머지는 살 필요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이제, 예, 뽑기를 좀 해볼까요? 예. 사운드 좀 늘리고, 어차피 천장 찍었기 때문에 그냥 DC로 받고, 그리고 여기서 베올프 받고, 그리고 여기서 저는 휘장 받겠습니다. 어차피 이게 시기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이거 까봤자. 그리고 여기서 솔법으로 다 받고, 그러면 5개 받고 5개 받고 10개 받고 하나 받고, 이러면 120번 뽑기 되거든요, 여러분들. 네, 이거 121회 110에 120. 예, 뽑기 바로 갑시다. 상시소환 가야지. 이거 오늘 또 초기화 됐으니까 이거 해야지. 바로 진행할게요. 아, 자연산 전설 한 마리만 놔줬으면 좋겠는데 요즘엔 자연산 전설이 안 나와. 야, 올 흰색 실화야? 확률 왜 이래? 와, 좀 심하네. 야, 레전드다. 오늘 왜 이러냐? 될 것도 안 돼버리네. 자연산, 자연산 안 나와? 야, 심하다. 이런 적이 없는데? 야, 심하네. 얘 한번 돌리긴 합시다. 장판 채워야 돼서. 아처로. 별빛의 독대 있잖아. 아, 두 번 돌리는 거 오바기 때문에 그냥 확정 박을게요. 얘는 그냥 확정이고. 아, 명중 너무 낮은데?
와, 오바야. 와, 돈 먹었네. 실화야? 와, 이거 너무 너무 좀 그렇다. 왜 다 최하급만 나왔냐. 아, 좀 오반디. 그래서 오늘 영상 여러분들, 레전드 오브 이미르 패키지 효율 영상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